안녕하세요. 저는 갤럭시탭 S7 읽어주는 더프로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은 갤럭시탭 S7 이게 불량이 아니랍니다 라는 뿜뿌에 올라온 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스틸황이란 분이 글을 올려주셨고요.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현재 제 갤럭시탭 S7은 어두운 공간에서 어두운 화면이 나오는 영상을 시청 시 태블릿을 세로로 들고 있을 때 기준 아래쪽에 파란색 그리고 빨간색으로 디스플레이가 표시됩니다. 이렇게 표시되는 것 같네요. 이 때문에 어두운 화면에서는 너무 거슬린다고 합니다. 당연히 밝은 곳에선 보이지 않고 조금만 어두운 상태에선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는 현상 같은데요. 상당히 눈에 거슬리는 것 같습니다. 현재 서비스 센터의 대부분의 현상들이 녹조와 한지 현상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색 균일도 현상에서는 크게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습니다. 위 사진을 찍어서 문의했을 때 불량이 아니라고 해 직원분이 취소할 수 있는 조치가 없다고 했다고 합니다. 현재 이분의 진행 상황입니다. 총 두 곳의 센터를 방문했고 두 번째 방문한 곳의 기사님은 쳐다도 보지 않고 전부 정상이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다른 기사님한테 상담받고 싶다고 같은 센터의 다른 기사님한테도 상담받았습니다. 다만 가이드라인이 올라온 시점부터는 무슨 말도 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삼성 멤버스와 서비스센터 이메일 상담에서는 글과 사진을 올렸고 동영상도 올리려 했지만 크기가 커서 올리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IT 유튜버에게도 자문을 구했다고 하는데요. 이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껐다가 켰을 때도 살짝 보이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 정도면은 넷플릭스 같은 영상을 볼 때는 눈에 상당히 거슬릴 것 같습니다. 댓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불량인 화면이 뜨는 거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그냥 불량이면 빠르게 불량 처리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불량이 너무나 높습니다. 오늘 이렇게 갤럭시탭 S7 이게 불량이 아니랍니다 라는 글을 읽어봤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도 이런 일을 겪고 계신다면 함께 의견을 모아 서비스센터에 건의해보는 게 어떨까요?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IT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